어서오세요. 양말 좀 사주세요. 음. 어, 전계정 해킹당해가지고 전계정은 이제 냅둬야지. 저쪽 방으로 오는 사람들 이제 일로 옮겨, 옮겨야지. 그것 좀 도와줘라, 신년아. <clears throat> 이제 한결이, 단결이 채널로 넘어오라고 저쪽 방 가가지고 얘기 좀 해줘라. <clears throat> 자, 양말 사이드립니다. 양말 보아세요. 내일은 부천 가서 한번 놀아볼게요. 내일 부천 가가지고 한번 놀아볼게요. 자, 양말 사이드립니다. 양말 보아세요. 아, 이거 미치.